캘리포니아의 한 사막 평원. 이곳엔 한때 수면 위로 번쩍이는 호수가 있었습니다. 사람들은 그 호수가 수년 동안 사라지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. 비가 내려도 수위는 오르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어느 날 그 호수는 그냥 자취를 감추었습니다. 지형도 기후도 변화하지 않았는데 왜 물은 사라진 것일까요? 최근 연구에서 밝혀진 답은 놀랍습니다. 지하 암석의 균열이 점차 깊어지며 물이 지하로 스며들었기 때문입니다. 즉, 보이지 않는 땅 아래가 호수를 삼킨 것입니다. 기후변화, 가뭄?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지하의 눈에 보이지 않는 구조적 변화였습니다. 자연은 완전히 이해한 듯 사라지고 우리 인간은 그 변화를 감지할 수 없었습니다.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교훈은 우리가 이해 못한 깊은 지하도 언제나 우리 모르는 이야기를 품고 있다는 점입니다.